어제 경기 어떻게 평가합니까?
어제 경기는 처음에 딱 붙어보니까 쉽다고 생각했거든.
선수들이?
한 20분 정도부터 우리 밑에서도 계속 그 얘기했는데 공격을 할 때는 다 볼을 끌어요. 왜냐하면 상대가 제껴진다고 생각하면 그게 현상이 나타나는데 다 그러면 드리블을 쳐요.
쉬워 보인다.
드리블.
잘 안 되더라고, 근데 그게.
패스보단 드리블. 그러면 템포가 끊어지고 계속 막히고. 수비할 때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뺏으려고 덤벼. 그러니까 그게 가다가 딱 스탑을 해야 되는데 멈춰서 들어오지만 못하게 되는데 다 뺏으려고 다 가. 뺏으려고 하니까 열려서 열려서 날아가는.
파나마가 너무 쉽게 볼 팀이라고는 할 수 없는 게,
그러니까 초반에 해보니까 쉬웠거든. 골 빨리 들어가고 한 20분, 25분 막 이거 다 된다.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 막 계속 아니, 왜 저렇게 플레이를 하지? 계속 볼을 다 끌고 수비할 때는 그냥 위험 지역인데 어제 김영권 같은 경우 하프라인까지 올라와서 맨마크 계속 쫓아가고 있어. 뺏으려고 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쉽다고 생각한 거거든. 그러니까 그냥 무너진 거야.
맞는 얘기네요, 진짜. 팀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.
그러니까 up이 돼 있던 거죠. 무시하기보다 이게 딱 해보니까 up이 팍 돼가지고. 그래서 전반전 끝나고 나서 우리 밑에 뭐라 했냐면 그 라커룸에서 혼나야 된다라고 했거든. 근데 어떻게 어제 진짜 나는 그것만 모아서 우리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기성용. 아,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은데 그 패스.
내가 국가대표 중계한 이래 기성용이 저렇게 오락같이 경기, 컴퓨터 게임 하듯이 하는 거는,
<laughs> 소름 끼치던데 어제.
아니, 여기서 딱 하는데
이게 여러분들 진짜 현장에서 보면 훨씬 더 그 느낌이 진짜 어마어마해요.
아니, 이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딱 배달되는 이런 것도 멋있지만, 이 사람 거의 키높이로 슉 레이저처럼 이렇게 딱 닿는 게, 야, 저건 손으로 던져도 못하겠다.
<gasps> 그렇지.
야구공 손으로 던져도.
그러니까 이제 금방 얘기한 게 맞는 게 이게 볼을 그 정도 레벨에 있는 선수들이 그냥 안전하게 치려고 이렇게 밑으로 딱 깎아서 이렇게 포물선을 크게 그리면 그 정도는 그러니까 국가대표 레벨, 프로 레벨이면 다 차요. 근데 기성용이 놀라운 건 <laughs> 발등으로 딱 때려가지고 싹 가잖아요, 계속. 근데
높이. 이게 화면에 잡히기 어려운.
속도 높이, 뭐 우리 보고 막 소름이 막 돋는 거야. 야, 진짜 말이 되죠. 그 패스를 그래서 몇 번을 하더라고요.
진짜.
아, 진짜 저는 너무 멋있었어요.
와. 딱 홍철 올라가는데 딱 맞춰주고, 김문환 올라가는데 딱 맞춰주고, 남태에 딱 키높이도 맞춰줘.
보면서도 막, 야. 그러니까.
키높이도.
그 아마 제라드 스페셜도 그런 게 뭐 하는 게 제라드 한참 전성기 때,
어제는 한 경기가 스페셜급이다 진짜.
제라드 스페셜 보면 제라드가 그렇게 그냥 그 탄도로 막 팍팍 날아가는 게 있어요, 막 이렇게. 어제는 그 한 경기에 막 그런 걸 몇 번 하니까 막, 오, 막.
이게 거의 시선을 뺏기게 되는 게 쫙 준 다음에 이게 여기 딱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여기 상황이 이제 박진감 있게 당연히 가야 되는데 시선이 일로 가는 거야.
전환되는 거지.
기성용. 얘 지금 무슨 표정을 하고 있을까?
<laughs> 자기도 지가 잘한 걸 알까?
와.
뭐 이런 거. 정말, 정말, 멋있더라.
어제 거는 정말 현장에서 보는 그 맛.
아. 네, 진짜 그 패스. 왜냐면 또 전환 패스 끼니까 또 탄도까지 확 딱 떨어지니까. 잘한다. 근데 그것만 보는 재미도 어제는 정말.
엄청난 택배들이 어제 날아왔어.
그러니까 지금 뭐 다른 좋은 선수들도 있긴 한데 은퇴하면
다음 월드컵까지 좀 있어줬으면 좋겠는데.
이강인이가 그러면 다음 월드컵이 21인가?
2010년에
그렇게 되는 건가? 21? 사실 약간 오버랩 해주면 좋은데 마지막 곧 딱 카타르 이렇게 싹 해주면 좋긴 한데
손흥민과 기성용이 공 뒤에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좀 든든하죠. 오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
손흥민 선수는 조금 지치긴 했대라고요. 어제 보니까 확실히.
엄청 많이 뛰더만 근데.
그리고 지난 아시안게임 때 약간 좀 도와주는 플레이를 하면서 이선 쪽으로 좀 빠지는 걸 해서 그런지 자꾸 슈팅보다는 어제 슈팅 몇 개나 때렸죠? 한두 개?
전반에 오히려 많았던 것 같고 후반은 거의 없었던 것 같고 후반은 좀 많이 내려와서.
그랬나? 슈팅 때리는 거 좀 더 흥민이가 잘하는 게 그거니까 더 많이 때리면 좋은데.
결국 손흥민이 슛을 많이 때리게 되는 결과가 돼야 되는데 그게 파나마가 월드컵 본선팀인데 그 멤버가 거의 뭐 은퇴한 애들 빼고 대부분 왔고.
어제 네, 손흥민 선수 실수도 좀 많았고 근데 좀 지쳐 보였어요. 지쳤죠? 지치겠죠? 그게 사람이면 얼마를 뜁니까 지금.
<laughs> 끝났어?